각 후보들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유권자들과 소통을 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유행지난 운동복을 입은 젊은 여성들이 노래를 부릅니다. 가사 내용은 폴 라이언 공화당 부통령 후보가 공약으로 내세운 정부 예산 절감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미국 대선에서 오바마 후보를 지지하는 오바마 걸을 겨냥해 만들어진 라이언 걸입니다. 이번에는 어린이들의 인기 캐릭터 빅버드가 등장했습니다. 첫 TV 토론 이후 예상 밖의 부진한 성적을 기록한 오바마 측이 만든 광고입니다. 롬니 후보가 당선되면 균형 예산을 위해 미국의 공영방송인 피비에스에 대한 지원을 중단해 피비에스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빅버드가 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겨냥했습니다. 후보들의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의 에스엔에스 활동도 활발합니다. 후보들은 최근 활동과 선거 독려 글들을 올리며 유권자들과 소통합니다. 영부인 미셸 오바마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선거 독려 동영상도 눈길을 끕니다. 신세대 유권자들을 겨냥한 후보들의 패러디 동영상도 재미를 더합니다. 롬니 후보가 춘 싸이의 말춤은 미국 유권자뿐 아니라 세계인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